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야호, 이제 드디어 시작이 됐네요. 와, 뭐가 시작이 됐냐? <laughs> 애플수박이 이제 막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와, 하우스 끝까지 올라갔어요. 여기서 보면 여기서부터 화분도 한 60cm가 넘는 화분인데 쭉 타고 올라가서 지금 키가 한 2m 50 이상 올라갔습니다. 한번 구경하십시오. 이야, 이제 여기에 수박이 대롱대롱대롱 엄청나게 달리는 일이 곧 벌어질 것 같은데 조금 멀리서 찍어 볼까요? 자, 이런 형태로 아주 멋지게 수박들이, 지금 여기 수박에다 달렸던, 작년에 달렸던 양파망이에요. <laughs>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수정, 아니 수정하면 또 혼나죠? 수분. <laughs> 여기도 보면 이렇게 암술, 수술, 암꽃, 수꽃이 있습니다. 요 암꽃은 이렇게 열매를 달고 있고요. 수꽃은 이렇게 열매가 없는 겁니다. 요 꽃잎을 다 따고서 요 암꽃에 수분을 이렇게 찍어 볼게요. 이렇게 부딪혀 주세요. 문대 주세요. 물론 여기에 벌도 날라오고 각종 곤충들도 많이 있어서 애들이 해주겠긴 하겠는데 <laughs> 급한 마음에 아빠가 먼저 수분을 좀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혹시 몰라서 하나 했지만, 여기 또 꽃을 하나 더 따서 꽃잎을 띄고, 여기 꽃을 하나 더 따서 이렇게 꽃잎을 띄고, 이렇게, 아이고, 꽃잎을 띈 다음에, 자, 요게 쉽지 않네요. 이렇게 보면 꽃가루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수분 하겠습니다. 꽃가루 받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또 여기도 또 하나 또 꽃을 따야 될 것 같네요. 여기도 꽃을 하나 따고, 예, 아이고, 예.
이렇게 만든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예, 잘 안 보이시나요? 괜찮죠? 이렇게 수분 이렇게 몇 번 부딪혀 줬으면 되겠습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요거를 면봉으로도 하시고 또 그냥 내비두면 향기가 나기 때문에 각종 곤충들이나 벌레들이 알아서 이렇게 수분을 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급한 마음에 제가 한번 직접 사람 수분, 인공 수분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많이 지금 이제 수박이 달리고 있어서요. 자, 일단 여기 하나, 예. 자, 여기 둘, 자, 여기 셋, 또, 자, 여기 넷. 어제 여기는 수분을 했고요. 자, 여기 다섯, 자, 여기 여섯, 자, 어딨나요 또? <laughs> 여기 일곱. 이쪽으로 또 넘어가 볼까요? 어디? 자, 어딨나요? <laughs> 네, 이쪽에는 잘 안 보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여덟, 여기 있네요. 이제 여덟. 이렇게 줄기줄기마다 계속 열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겨순 나오는 겨순들은 꼭 따주세요. 이제 겨순이 있으면 너무 많은 양분들이 다양하게 퍼지기 때문에 좋게 이렇게 겨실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고, 거미줄이 이렇게 많은데, 거미줄도 한번 다시 뗄게요. 이제 이쪽에도 이렇게 여긴 조금 늦게 심은 친구들도 있고요. 이쪽에 아주 튼실한 애들이 지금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수분한 거, 오늘 수분한 거 몇 개, 두 개 했고요. 어제 또 이제 몇 개 했고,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저는 이제 화분에서 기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요 위에까지 이렇게 끝까지 다 되면 이걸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 영상은 제가 다음에 더 이렇게 완전히 길러지면 그때 한번 담아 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laughs> 참 올라가요. 빠이빠이.